안녕하세요. 에스지엠그룹 글로벌 디렉터 김모남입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에 남편의 사업 부도로 화장품 회사에 입사해서 십팔 년 정도 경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 회사에서 중역이라고 하는 상무, 전무 승진을 해서 그 업계에서는 나름 탑의 위치까지 올랐었습니다. 십팔 년에 그 업을 정리하고 개인적인 피부샵 자영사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영업이라는 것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년을 채 넘기지 못하고 이, 삼억 정도 투자했던 그 샵이 문을 닫게 되면서 빚을 지게 되었고요. 어떤 걸 해야 될지 굉장히 막연한 상태에 있을 때 전화 한 통화로 인셀덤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김기춘 속 대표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열심히 재밌게 일 년간 인셀덤 사업을 했습니다. 팔지 않고 팔려나가는 시스템. 저는 인셀덤 사업하고 나서 이 년 후에 법원으로부터 모든 부채가 상환되었다는 그런 통보를 받고 굉장히 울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히 납니다. 정말 인셀덤이 아니었더라면 어, 그 어려움에서 아직도 허덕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아찔합니다. 에스지엠이 글로벌을 진출하였기 때문에 두말할 것도 없이 당연히 두 대표님과 또 시스템의 방향성에 맞게 따라만 가면 당연히 성공할 거라고 보고요. 어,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저는 글로벌 사업 걱정 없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어, 인셀덤 저희 제품이 바르기만 하면 얼굴이 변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제품을 미리 써보시도록 선물을 드렸더니 몇몇 분들이 계속적으로 연결이 되시면서 삼십 명의 회원이 등록되었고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에스지엠을 통해서 전 세계인들이 아름다워지고 꿈을 찾는 정말 에스지엠의 의식, 문화, 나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하고요. 저 또한 작은아마 동참하게 하겠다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글로벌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Who's next? 다음은 누구일까요?